어디 가세요?
터미널이요. 담양터미널.
광역 환승입니다.
아이고.
찍지 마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
진짜 알고 싶지 않아.
원후루? 파푸루? 가지가지 한다. <laughs>
당신이 하면 되잖아요.
아니 없다니까 번호가?
아니
여기 있는 번호가 진짜
아니 왜?
우와. 우와. 좋네요. 뽑으세요.
침대다.
이걸 주겠어?
<laughs> 지금 귀여워.
침대다.
어라.
이것은 느낌은 바닥인데.
그럼 남은 것들이.
너 당첨이네.
자, 이거 소훈이 거 뽑을게요, 제가.
그래. 이거 비밀인가? 아니 언니 알려줘야죠.
아니요, 알려줘야 방을 다시 나누죠.
<laughs>
자, 소훈이 바닥.
손이 바닥.
아, 당첨이 바닥이야?
어.
당초에 바닥이야. 침대는 침대라 써져 있어.
너 바닥이야?
나 바닥이야.
얘 당첨이야.
나랑 바꿀래?
우와, 나 침대다. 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으짜.
빨리 조용히 봐.
네.
와 진짜 부담스러워.
포토일이야.
아, 이 현장이 너무 웃김. 아니 머리가 없다고요, 선생님.
가끔 기형은 나올 수 있어요.
이러고 있으니까 내가 봤을 때 초등학생 같네.
응? 밥 먹어.
먹을 게 없어요. <laughs> 아니 고기 다 먹어가지고 먹을 게 없어요.
아, 고기 다 먹어서.
쓰레기라.
뭐야 이거 뭔 자동 framing이 돼.
비빔면 한 젓가락에 육회 한 젓가락.
<laughs> 예.
레전드지? 아 위험하다.
쓸 거야.
자 돌려.
여기야. 여기 설거지야.
설거지 한 명이죠?
네.
자, 9명 중에 한 명인 거예요?
네.
자 과연 행운의 당첨자는 누가 될 것인가?
빨간색으로.
시작.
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라다 따라다라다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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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야 여기 뭔데?
백승면 백승면.
따라다라다따.
어디까지? 아 잠깐만.
어디까지 가?
이게 재밌네.
어.
따라다라따.
아 제발.
일단 이름 써. 아니야.
네, 일단 이름 써?
일단 이름 써.
아, 나 기억, 나 근데 어디, 나 근데 어딘지 기억 안 나는데?
아니야. 일단 이름 써.
일단 이름 써.
일단 이름 써. 자, 소은이. 자, 깐다.
자, 깐다.
깐다.
하나, 둘, 셋.
백승면!
소감 말해주세요. 백승명 씨, 소감 말해주세요. 백승명 씨, 소감 말해주세요. 소감.
눈에 살기가.
<laughs> 죽으러 간다.
야, 이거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거?
미친 새끼.
안 내면 승민이 다음으로 설거지하기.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가위바위보. 아, 나 개충격 받았다고.
심지어 눈 가려진 게 너무 웃겨. 이제 우리 부원들이 다 가져온 이 검정 봉투 안에 쌓인 이 선물 교환식이 있겠습니다. 각자 이제 뭐 쓸모없는 게 될 수도 있고 누가 한 거.
어?
왜?
이거 당신들 겁니다.
어? 아, 진짜? 아, 나?
이제 와서 봐봐.
나 원지 해주는 줄 알고 카메라 켰는데?
나? 나를 왜?
둘 다.
나?
케이크.
이런 씨.
왜 원지 케이크 뭔데?
야, 이거 너무한 거 아니야?
왜?
롤링페이퍼 받으세요.
뭐야?
롤링페이퍼 받으시고요.
뭐야?
야, 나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?
어떻게 말리는 거지?
아, 고맙습니다.
아니 아니.
울어주세요. 이거 좀 행복해. 대답 안 하는 게 낫지 않아요, 시린 근데?
그긴 한데.
그러니까 필요.
또 물을 받아 기재네요.
옷 갈아입고 나와야 되겠다.
딱 맞네.
여기요.
사이즈 좋네.
여기 같이 앉아요.
익은 거 같아?
잘 익은 거 같은데?
잘 익은 거 같아?
완전 쑥 들어가.
진짜? 다 꺼낼까?
우와.
우와! 됐다, 됐다.
야무지다.
와, 야무지다.
예.
맛있겠다.
고구마 갖다 올리면은
고구마요? 예.
고맙습니다.
그만하면 안 돼?
죄송한데 젓가락 주시면 아니 될까요?
아, 예.
손으로 먹을 수 없어서요.
못 잡으면 잠깐만, 이거 같이 여기다 올려놓고 먹게.
현선이를 꼬셨어요. 근데 현선이가 안 꼬셔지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고민하다가 못 들어갔는데.
너 하나 나 하나 시켜서 나눠 먹을래?
난 멸치.
멸치 손 들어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어, 뜨거 뜨거.
왜 짐을 이렇게 많이 갖고 가? 어디 도망간 거야?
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감사합니다.
잘 도망가.
2, 3.
어우, 추워.
터미널 다음에 터미널 홈. 그 누구 집인데요?
터미널 집이요.
네 집인데요.